네 명 이상을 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열한 명의 위원 중에 여성의 할당목이 이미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이 가부장적인 사회에서 여성의 차별을 인정한 것이고 제도적으로, 그래서 여성의 참여를 보장했습니다. 제도적으로 국가인권위원회 법을 통해서. 그래서 장차법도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도 요구했습니다. 그러면 장애인 차별에 대해서 이것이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고 이 사회적으로 구조적으로 일어나는 법이기 때문에, 그래서 최고의사결정기구에 장애인의 참여를 여성이 여성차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할당이 있듯이 장애인도 당연히 할당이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삼십 퍼센트를 보장해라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는 너무나 당연한 요구가 아니겠습니까? 예. 이때까지 장애인의 차별의 문제를 이야기하면서 이 국가인권위원회가 장애인 차별의 문제를 다루었습니다. 장애인은 어떤 위치였냐? 그럼 비장애인의 중심의 이 구조 속에서 장애인의 차별은 그들이 요리하는 요리의 대상이었지. 그리고 장애인 차별의 문제가 일어나면 한번 봐주십시오. 이게 어떻냐? 그러면서 맨날 찾아가지고 이야기하는데 그 결정기구는 장애인에 대한 어떠한 참여도 보장이 없고 장애인에 대한 어떠한 감수성도 없고 전문성도 가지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의 문제들에 대해서 결정했습니다. 만약에 여성의 차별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이 가부장적 사회에서 가부장 질서에 똘똘 뭉친 남자들만 모여가지고 여성의 차별을 결정하면 과연 여성들이 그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못 받아들이죠. 그걸 못 받아들이기 때문에 여성의 참여에 대해서 이미 이 사회는 구조적으로 법적으로 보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의미에서 우리는 장애인의 참여를 보장하라는 것이었고, 그래서 이번에 교체되는 여성에 대해서 장애 여성으로 당연히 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목이 누구의 목이냐 하면 이미 열린 우리 당이 대통합민주신당인지 하여튼 뭔지 이렇게 통합됐지 않습니까? 거기에 원내대표인 장영달 원내대표가 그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추천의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찾아갔습니다. 찾아갔더니 아, 다 알겠다. 마음 알겠다. 그러면 리스트를 올려봐라 라고 했습니다. 올렸더니 바로 그날 본인과 개인적 관계가 있는 비장애 여성을 그냥 그대로 올려버렸습니다. 최고, 최고위원회 통과하고 의총에 올렸다고 이미 절차가 끝났기 때문에 아, 그 다음번에 한번 다음에는 청와대가 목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대통령한테 한번 해서 건의를 해보겠다. 자신의 책임에 대해서 철저하게 회피해 나가면서 그걸 다른 사람한테 건의해보겠다고 하는 것이 바로 열린우리당 장영달 원내대표가 했던 우리한테 보였던 짓거리입니다.
그리고 대통합 신당 만들어졌습니다. 김효석 원내대표가 그 권한을 이어받았습니다. 면담하자고 이야기했는데 면담 아직도 안 하고 있고 들려오는 말이 이런 말을 합니다. 장영달 의원하고 김효석 원내대표하고 업무 인계하는데 그것들의 도장을 찍었기 때문에 곤란하다는 겁니다. 도대체 무엇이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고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안 그렇습니까? 우리가 그걸, 이걸 구걸하는 게 아닙니다. 장영달 의원이나 김효석 의원한테 장애인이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걸하기 위해서 이 짓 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반드시 장애인차별금지법이 제정이 되고, 그래서 이거는 구조적으로 제도적으로 보장받아야 될 당연한 우리의 권리인데 그 권리를 그놈들은 쓰레기 취급하고 있고 하찮게 취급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게 지금 정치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곳에 왔습니다. 장애인 차별금지법. 그래서 우리가 이것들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구월, 칠월 구일부터 팔월 이십삼일까지 삼십이 개 장애인 단체와 인권단체가 성명을 냈습니다. 릴레이 하루도 안 빠지고. 그런데도 콧방귀도 끼지 않고 있는 것이 바로 대통합민주신당 열린우리당이 통합했는 바, 바로 그런 원내대표가 지금 하고 있는 짓입니다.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예! 장애인 차별금지법 여기에도 성명서도 있지만은 우리 이 사회에서는 장애인의 차별이 강물처럼 흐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나 무수히, 너무나 야만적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이제 장애인 차별금지법을 만들었습니다. 누구나 축하했습니다. 저는 그것을 강물에는 장애인 차별을 건지기 위한 바가지를 이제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 바가지로 장애인 차별을 하나씩 하나씩 건져야 되겠죠. 그죠? 안 그렇습니까? 예. 맞죠? 그러라고 장차법 만들었는데 이 나라 정부와 이 나라 국회는 그 바가지에다가 바가지를 기를 사람조차도 주지 않습니다. 지금의 국가인권의 인력으로 그들 하라고 합니다. 사람도 없으면 그걸 누가 기릅니까? 그리고 또 그 바가지에다 구멍을 냅니다. 이미 빡빡 뚫어댑니다. 그 바가지로 뭘 그리고 기르겠습니까? 안 그렇지 않습니까? 예. 맞죠? 비유가 너무 어려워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 바가지를 가지고 장애인의 차별을 정말 건져내서 시행해야 될 국가인권위원회의 인력도 보충하지 않고 장애인의 참여도 보장하지 않고 그래서 바가지를 빡빡 구멍내고 있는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규탄하는 것이고 바로 정치권이 그리고 또 이 정부가 해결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바로 다음 주 수요일 날이면 세계 장애인들이 찾아옵니다.
마음속에는 각자 아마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이게 지금까지 우리가 그 접해본 정부나.